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이 공식 취임하여 앞으로 오 년간 인도네시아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국회에서 열린 취임식에서 프라보워 대통령은 인도네시아를 도전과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감한 국가로 만들겠다며 국민 모두를 위한 대통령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조코위 전 대통령의 정책을 계승하면서도 이천사십오 년까지 선진국 진입을 목표로 제조업 등 산업 고도화를 추진할 예정이지만 이를 실현하는 것이 주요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또한 무상급식 제공과 빈곤층 주택 공급 등 국민 생활 향상 정책을 계획 중이며 외교와 국방력 확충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이미 스물 개국을 방문하며 중립 외교를 펼치고 있으며 국방 예산을 점진적으로 확대해 아세안의 안전 보장에도 적극 관여할 뜻을 밝혔습니다. 특히 강력한 연립여당을 통해 정책을 추진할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현재 국회 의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연립여당이 차지하고 있어 정부의 공약 이행에 있어 큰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정부 구성 과정에서 각 정당의 각료 자리를 할당하면서 기존 서른네 개의 부처급 기관이 열 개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한편 한덕수 국무총리는 프라보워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해 한국 정부에 축하를 전했으며 윤석열 대통령은 프라보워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방산, 전기차, 인프라 등 분야에서의 협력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라보워 정권의 모든 정당이 차기 정부를 지지하면서 야당이 사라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유일한 원내 야당인 투쟁민주당 소속의 푸안 마하라니 하원의장은 차기 정부를 확고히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투쟁민주당은 단일 정당으로 가장 많은 의석을 보유하고 있으며 조코위 대통령의 소속 정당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조코위 대통령과 메가와티 수카르노푸트리 당 총재 사이의 갈등으로 조코위 대통령은 이번 대선에서는 투쟁민주당이 아닌 그린드라당의 프라보워 수비안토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투쟁민주당이 연정에 합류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상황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프라보워 당선인이 이끄는 새 정권에는 이미 일곱 개 정당이 연합을 결정한 상태로 만약 투쟁민주당마저 연정에 참여하게 된다면 인도네시아 하원 내 야당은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이는 대통령 직선제가 도입된 이천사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현지 언론은 야당의 부재가 대통령 권력에 대한 견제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으며 모든 정당이 정부를 지지할 경우 대통령이 원하는 법안이 무리 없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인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인도네시아 국영 배터리 회사 아이비씨와 손잡고 현지의 배터리셀 공장을 설립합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CATL 자회사인 씨비엘 인터내셔널 디벨롭먼트와 아이비씨는 십오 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셀 공장을 세우기 위해 최대 십일억 팔천만 달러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해당 공장은 이천이십칠 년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생산 능력은 국내외 수요를 충족하기에 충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씨에이티엘은 인도네시아의 니켈 자원을 활용하기 위해 지난해 말에도 인도네시아 국영 니켈 생산업체 안탐에 육천억 원을 넘는 지분 투자를 한 바 있습니다. 양사는 배터리 소재 생산시설과 리튬이온 배터리 공장 건설에도 합의하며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니켈 매장량을 보유한 국가로 전기차 배터리 생산의 필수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천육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육십만 대 생산 계획을 세우는 등 친환경 산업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자동차그룹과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인도네시아에 일찌감치 진출해 합작 배터리셀 공장 에이치엘아이 그린파워를 가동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전구체를 테슬라에 납품하기로 했다고 씨엔엔 인도네시아가 보도했습니다. 바흐릴 라하달리아 인도네시아 에너지광물자원부 장관은 북부 말루쿠주 웨다베이 산업단지에서 생산된 배터리 전구체가 다음 달부터 미국으로 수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출은 인도네시아산 전구체가 미국으로 처음으로 공급되는 사례로 테슬라가 주요 수입처가 될 전망입니다. 참고로 전구체는 고순도 니켈, 코발트, 망간을 합성해 만들어지며 여기에 리튬을 추가하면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인 양극재가 됩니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전기차 생산 허브로 도약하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부터 원광 수출을 금지하고 대규모 정제련소를 건설해 국내 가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하지 않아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보조금 혜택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인도네시아 정부는 배터리 소재에 한정된 에프티에이를 추진하고 있지만 중국 자본이 대거 투입된 상황에서 협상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동부 자바주에 위치한 세계 최대 구리 제련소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구리 음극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미국 광산업체 프리포트 맥모란의 자회사인 프리포트 인도네시아가 건설한 해당 제련소는 최근 완공 후 시운전 단계에 있었으나 이번 사고로 생산 일정이 큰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토니 웨나스 프리포트 인도네시아 씨이오는 황산 장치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생산 공정이 중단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화재 원인은 현재 조사 중이며 조사 결과에 따라 생산 재개 시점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번 사고는 인도네시아 정부가 추진 중인 광물 수출 통제 및 다운스트림 산업 육성 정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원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원자재 수출을 줄이고 완제품 형태로의 전환을 추진하고 있으나 제련소 생산 차질로 인해 구리 정광 수출 통제 시일이 연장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프리포트 인도네시아의 구리 정광 수출 허가를 내년 초까지 연장할 계획을 검토 중이며 이는 제련소가 완전 가동에 도달할 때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인도네시아 소스 제품 밤보에 른당에서 보존료로 사용할 수 없는 안식향산이 검출되어 해당 제품의 판매 중단 및 회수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안식향산은 식품에 첨가되는 방부제 성분으로 비타민씨와 결합하면 발암물질인 벤젠을 생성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부 식품에서 소량의 사용은 허용되지만 이번 제품의 경우 허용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식약처는 수입 판매자들에게 해당 제품의 판매를 중지하고 반품을 요청했으며 소비자들에게도 구입처에서 제품을 반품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식품 안전 기준은 최근 몇 년 동안 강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선진국에 비해 다소 느슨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이 지역마다 다르고 식품 제조업체들의 규정 준수 수준이 균일하지 않다는 문제가 지적되곤 합니다. 특히 농업, 어업 등 일 차 산업에 종사하는 많은 기업들이 아직은 전통적인 방식을 따르는 경우가 많아 식품 안전성 관리가 미흡한 사례가 종종 발생합니다. 또한 식품에 첨가되는 보존료, 색소, 향료 등의 화학물질 사용에 대한 규제는 있지만 이러한 규제가 일부 업체에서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